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모닝뉴스입니다. 미국 국무부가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종료 결정을 양해한 적이 없다며 한국 정부의 결정에 거듭 유감을 표명했습니다. 협정 유지 입장을 분명하게 전달했다는 것입니다. 랜들 슈라이버 미 국방부 차관보는 한국 정부에 협정 연장을 요구했습니다. 박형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은 한일 정보보호협정 지소미아가 유지되는 것이 미국의 국가 이익에 부합한다는 것을 고위급에서 정기적으로 한국 정부에 분명히 했다고 밝혔습니다. 국무부 대변인실 관계자는 27일 VOA의 관련 논평 요청에 이같이 말하고 미국은 또 한국의 지소미아 종료 결정에 대해 이해를 표명한 적이 없다고 거듭 확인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은 이 결정이 미국과 동맹의 안보 이익에 부정적 영향을 줄 것이고 동북아시아에서 우리가 직면한 심각한 안보적 도전에 대한 문재인 정부의 심각한 오해를 반영한다는 점을 거듭 분명히 해왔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관계자는 또 한국의 최근 독도 방어 훈련에 대해 한국과 일본 간 최근의 의견 충돌을 고려할 때 군사훈련 시기와 메시지, 늘어난 규모는 진행 중인 문제를 해결하는 데 생산적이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독도나 다케시마 대신 중립적인 표현인 리앙쿠르암이라는 명칭을 사용한 이 관계자는 미국은 리앙쿠르암의 영유권과 관련해 어떤 입장을 취하지 않는다며 한국과 일본이 평화적으로 해결해야 할 문제고 진지한 대화를 갖기를 독려한다고 말했습니다.
Countries in South and Southeast Asia.
이런 가운데 랜들 슈라이버 미 국방부 인도태평양 안보 담당 차관보는 28일 한국 정부의 한일 군사정보 보호협정 연장을 요청했습니다.
The bilateral relationship is looking beyond challenges in Northeast Asia and unlawfully export coal and obviously there'll be nuanced differences on certain information.
이날 미 전략국제문제연구소 CSIS 대담에 참석한 슈라이버 차관보는 지금은 한일 양국이 가까운 시기 안에 관계를 회복시킬 책임을 갖고 있다면서 한국의 군사정보 보호협정을 연장할 것을 요구한다고 밝혔습니다.
And so in the complex security environment we're in, as what do you think are present? We have real-world ongoing operations. Security threats.
미국은 또 한국 문재인 정부의 결정에 강한 우려와 실망을 표해왔다면서 미국은 일본뿐 아니라 다른 우방 동맹 안보 이익에 부정적이라는 점을 여러 차례 명확히 해왔다고 강조했습니다. VOA 뉴스 박형주입니다.
한국 외교부의 조세영 1차관이 해리 해리스 주한 미국 대사를 불러 한국 정부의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종료 결정과 한일 관계 등에 대해 설명했다고 한국 외교부가 밝혔습니다. 조세영 차관은 28일 해리 해리스 주한 미국 대사를 외교부로 부른 뒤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종료 결정이 한미 관계나 한미 동맹에 부정적 영향을 주려는 목적이 아니라 한일 관계의 맥락 속에서 이뤄진 것이며 한미 동맹을 보다 높은 차원으로 강화하고 스스로 강력한 국방 역량을 갖추기 위해 노력하는 차원이라고 밝혔습니다.
Represents a lot of hard work by your team.
해리스 대사는 이에 대해 한국 정부의 입장을 알겠다고 말하고 본국에 관련 사항을 보고하겠다고 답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와 관련해 한국 언론은 한국 정부가 미국 정부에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종료와 관련한 입장 발표를 자제해달라고 요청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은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이 미국 측과 협력해 미국 국민들을 위한 좋은 결과를 내놓을 수 있도록 그의 팀을 현장에 배치하기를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폼페이오 장관은 27일 인디애나주 지역방송과의 인터뷰에서 전 세계가 요구하는 것은 북한이 핵무기를 없애고 비핵화하기를 바랄 뿐이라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트럼프 대통령은 그렇게 하면 북한 주민들에게 더 밝은 미래가 있을 것이라는 점을 매우 명확히 밝혀왔다고 강조했습니다. 폼페이오 장관은 또 트럼프 대통령은 오랫동안 북한에 대해 가장 강력한 태도를 취해왔다고 언급한 뒤 우리는 북한에 큰 압박을 가해온 유엔 안보리 결의, 즉 국제적 제재를 유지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안토니오 구테흐스 유엔 사무총장과 아베 신조 일본 총리가 북한의 유엔 안보리 결의에 대한 엄격한 이행 필요성을 재확인했습니다. 28일 아프리카 개발 도쿄 국제회의 참석차 일본을 방문한 구테흐스 총장과 아베 총리는 회담을 통해 단거리 탄도미사일 발사를 지속하는 북한의 현재 상황을 논의했으며 두 사람은 앞으로 북한 문제 해결을 위해 유엔과 일본이 지속적으로 협력해 나가기로 합의했다고 NHK 등 일본 언론들이 전했습니다. 아베 총리는 또 수십 년 전 북한에 의한 일본인 납치 문제 해결을 위한 유엔 사무총장의 이해와 협조를 요청했으며 구테흐스 총장은 이에 대한 지지 의사를 표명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朝鮮半島の非核化が地域の平和と 安定のために 不可欠であること で完全に一致しました。
투명한 통계는 경제 발전의 관문이지만 북한은 부실한 국정 운영이 드러나는 정치적 위험 때문에 통계 공개를 꺼리고 있다고 미 전문가들이 진단했습니다. 투명한 통계가 없는 한 국제 지원과 투자 유치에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지적입니다. 김영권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2009년부터 2013년까지 유엔 개발계획 평양사무소장을 지낸 제롬 소바주 씨는 VOA에 재임 당시 한 도의 보건 책임자와 나눈 대화를 잊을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I said, well, how much money you have? How do you do? He said he admitted that he had no idea. He doesn't know whether he can buy something or pay people or hire, get equipment, or nothing. He has no idea.
소바주 전 소장은 북한 정부의 모든 부처는 섬처럼 각각 고립된 채 공조가 거의 없다며 이들이 중앙통계국에 자료를 제공해도 아무런 우대가 없기 때문에 정확한 자료가 사실상 존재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식량 생산 규모가 얼마인지, 마을 인구가 얼마나 사망하는지 등 중앙정부에 보고하는 모든 통계가 성과와 처벌에 직결돼 있기 때문에 관리들이 정확한 보고를 매우 두려워한다는 겁니다. 브래들리 뱁슨 전 세계은행 총재 고문은 사실에 기초한 국제사회의 통계 논리와 달리 북한은 정치적 논리가 항상 최우선이라고 지적했습니다.
They don't really want to disclose the reality of what they're doing with their money, how much they have and where it is.
북한은 정권에 부정적 영향을 줄 수 있는 모든 요소를 차단하기 때문에 진실을 감춘다는 겁니다. 한국국책연구기관의 한 전문가도 VOA에 과거 동독 등 옛 공산국가들도 국민 통제를 위해 통계를 비공개로 일관했다며 통계로 국정의 민낯을 보이는 건 김씨 정권의 최고 존엄에 치명적이란 딜레마가 존재한다고 말했습니다. 전문가들은 그러나 경제 발전은 투자 유치가 관건이고 투자자들은 위험을 낮추기 위해 투명한 국가 통계를 요구한다며 북한은 국제통화기금 IMF와 협력해 국가 통계를 공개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VOA 뉴스 김영권입니다.
결핵이나 에이즈 등의 퇴치 활동을 벌이는 글로벌 펀드가 지난해 대북 지원을 중단했었는데 북한의 지원을 재개하기 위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북한의 감염병을 방치하는 것은 한국의 공중보건 안보에도 위협을 줄 것이라는 우려가 나옵니다. 서울에서 안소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결핵과 에이즈, 말라리아 퇴치 활동을 벌이는 국제협력기구 글로벌 펀드가 지난해 잠정 중단했던 대북 지원 활동을 재개하기 위해 북한 측과 논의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글로벌 펀드 측은 서울에서 열린 말라리아와 결핵 퇴치를 주제로 열린 심포지엄에 참석해 북한과의 논의 내용을 밝히고 몇 주 안에 결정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피터 샌즈 사무총장도 북한 주민의 건강 상태가 나쁘다는 것을 알고 있다면서 북한이 검증에만 동의한다면 지원을 재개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샌즈 사무총장은 특히 북한의 심각한 결핵 감염 실태를 알리면서 이를 방치하는 것은 한국 보건 안보에도 위협이 된다고 우려했습니다. 한국 단체들도 북한의 결핵을 막지 못한다면 그 위험이 한반도 전역으로 확산될 수 있어 잠재적 결핵 환자 발생을 최소화하는 것이 시급하다면서 북한의 치료제 공급 상태로는 상황이 더욱 어려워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결핵은 한번 감염이 되면은 일평생 그 몸속에 균이 남아 있어요. 평소에는 그 사람의 면역에 의해서 억제되어 있는데 어떤 이유든지 간에 면역이 약해졌으면은 이제 발병하는 거죠.
글로벌 펀드는 지난 2010년부터 북한의 결핵과 말라리아 환자의 치료와 예방을 위해 1억 달러, 약 1,100억 원을 지원해왔지만 북한의 환경 때문에 지원 물자의 배급과 효과를 확신할 수 없다며 지난해 지원 중단 결정을 내렸습니다. 북한 결핵 퇴치 활동단체들은 글로벌 펀드의 활동 중단으로 내년 6월이면 결핵 치료제 재고가 바닥날 것이라며 국제사회의 지원을 촉구했었습니다. 또 까다로운 통관과 검역 등으로 치료약 주문부터 배송까지 9개월이 소요된다며 어려움을 호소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지난 2002년 설립된 글로벌 펀드의 기금 93%는 각국 정부의 지원으로 이루어지며 가장 큰 기여국은 미국으로 프랑스와 영국, 독일이 그 뒤를 잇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VOA 뉴스 안소영입니다.
지난 10년간 북한의 산림 황폐지 면적은 줄었지만 황폐화는 여전히 심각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산림청 산하 국립산림과학원이 28일 공개한 자료에 따르면 최근 10년간 북한의 황폐지 면적은 약 22만 헥타르가 감소했지만 여전히 전체 산림의 28%가 황폐지로 분류되는 등 북한의 산림 복구 노력에 비춰볼 때 회복 속도가 다소 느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문가들은 북한의 산림 황폐화로 홍수와 산사태 등 자연재해로 인한 피해가 주민들에게 돌아가고 이로 인한 북한의 손실도 크기 때문에 재건을 위해 한국의 경험과 기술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